일단 전체적인 모습 한번. 자, 드디어 나이키 씨가 닌텐도 스위치를 이렇게 마리오 오디세이 패키지로 샀는데요.
아, 여기 지금 오디세이까지 있죠. 자, 일단 한국어, 야, 이거 찍어, 이거. 자, 한국어 대응.
네.
자, 무슨 컬러는 요 뒤에 아주 이쁜 네온 색깔 받았고요. 그리고 충전기까지 사은품으로 받았습니다. 아,
여기가 지금 어디죠?
여기가 지금 서울역 롯데마트점이고요.
네.
집에 가서 한번 행복하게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자, 드디어 닌텐도 스위치 오디세이 패키지죠?
아, 자,
한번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나이키 거기 때문에
이게 따로 특수 포장되기 때문에. 오케이. 와, 드디어 실물을 봅니다.
이게 지금 무게가 상당하고요.
와! 자, 일단은 제일 먼저 나온 거는요, 사은품으로 주는, 아, 사은품이래. 같이 세트로 시켜서 이렇게 다 한글화가 돼 있는 모습입니다. 모자 던지기 액션, 아미보 이런 거 있고요. 한국어 외 9개 국어, 여기 제일 중요한 한국어 대응.
이게 또 무게가 상당하기 때문에 들고 오는데 애를 먹었고요.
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다 내용물이 다 영어랑 일본어가 아니라 한국어로 이렇게 하나하나 써있는 모습입니다. 이용 약간 보라고 다 다른 말 써있고요. 보증서 옆면에 보시면 새로운 게 있어요. 주의사항, 본체 지원은 한국어가 안 된다, 뭐 이런 말이 있고요. 그리고 위에도 한국 <laughs> 닌텐도가 찔렸나봐. 여기 써있어. 본체 언어는 한국어를 대응하지 않습니다. 한국어 대응 소프트웨어는 한국어로 플레이했었습니다.
아, 대박.
KOR. 자, 뜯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겠죠? 여기부터 <laughs> 갑니다.
재밌겠네.
3, 2, 1!
오,
오씨, 갑니다. 오, 이쪽부터네요. 와, 한글이 벌써 보입니다.
잘 만들었네 이거. 이거 높여.
자, 갑니다.
하나, 셋.
둘, 셋.
오, 야, 이게 좀 이게 스마트폰처럼 생겨가지고.
야! 일단은 크기는 제 손바닥이 좀 큰 편인데 손바닥이 딱 들어오는 사이즈고요.
네.
먼저 조이콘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조이콘은 네, 이게 종이나라씨 핸드폰이고요.
똑같이 생겼어.
길이는 약 제 검지 손가락만 하네요. 이게 컨트롤러고요. 그리고 오른쪽 컨트롤러. 오! <gasps> 야, 이거 만져봐, 이거.
촉감? 촉감이, 어우, 지난번에 하던 그 때묻은 <laughs> 스위치랑은 완전 느낌이 다르고요.
야, 색깔이 완전 이뻐요. 야, 카메라는 잘 안 나오는데 색깔이 엄청 이쁩니다. 좋습니다. 무게는 스마트폰이랑 비슷한 것 같아요. 본체 꺼내보겠습니다. 오, 야.
얼굴 나올 뻔했어. 뒤에 이쁘게 닌텐도 스위치, 뭐야, 나 전원 켰어? 안 켰지? 닌텐도 스위치 로고가 있고요. 보시면 스탠드, 퀵 스탠드. 이게 요즘 문제가 많은데 헐겁네. 많이 딸그닥딸그닥 거리네. 한번 조이콘 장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슨 소리가 날지?
아무 소리도 안 날 것 같다.
그래도 광고에 나온 것처럼 상쾌하진 않지만,
엄청 무거운데?
자, 조이콘을 낄 때는 이렇게 좀 무거워지고요.
무거운데?
핸드폰과 크기를 비교한 모습입니다. 자, 다음 구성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용약관, 한글로 된 이용약관, 주의사항 등이고요. 문의처 이런 데 있고요. AS도 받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HDMI 케이블, 닌텐도 스위치 독을 사용할 때 쓰는 것 같습니다. 오! 한국 전용 케이블로 되어 있네요. 다른 외국판들은 이게 또 돼지코를 껴야 쓸 수 있는데, 네, 케이블이고요. 자, 다음.
오케이.
아! 조이콘 스트랩. 원투 스위치 같은 그런 액티비티한 게임을 할 때, 마리오 카트를 이렇게 가로로 잡아서 할 때, 이렇게 조이콘 사이에, 잠깐만, 조이콘 분리. 여기 동그란 버튼으로, 오, 분리 잘 되는데? 지금 마이너스 표시 잘 안 보이네요. 이렇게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껴서 이렇게 가로로 잡기에 버튼이 더 수월해집니다. 조이콘이 두 개 다 있으니까 조이콘 스트랩도 두 개가 있겠죠? 이거는 오른쪽용 조이콘 스트랩이고요. 이거 편집해 빼는 거. 이게 소리가 또 엄청 찰지기 때문에
쳐지는 않은데
그래도 일반 컨트롤러 끼는 소리보단 좋은 것 같습니다. 요 놈이 바로 조이콘 그립! 조이콘 그립입니다. 조이콘을 여기다가 어떻게 장착하냐면, 이걸 또 스트랩을 분리를.
안 빠진다.
야, 뭐야! 나 잘못 낀 거 아니죠? 호? 아, 이게 좀 불안해 보이네요. 요 플라스틱 덩어리.
뭐지? 뭐야?
이 그립에다가 조이콘 양쪽을 하나씩 이렇게. 나 지금 손이 떨려, 지금. 손이 떨려서 잘 안 되는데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 소리가. 오, 종이나라 씨는 아마 이걸로 마리오 카트 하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전 따로 프로 컨트롤러 구입했기 때문에 나중에 보여드리겠습니다. 한번 잡아보세요. 그립감 어때? 그립감 평가. 닌텐도 DS충의 그립감 평가 어떤가요?
일단은 닌텐도 DS를 옛날에 제가 많이 플레이를 했었는데, 요거는 뭔가 일단은 요거 방향키가 이렇게 생겨서 좀 신기하고요.
네.
일단 이 버튼들이 원래 닌텐도 DS 같은 경우에는 그냥 늘어가는 느낌이 없었는데 얘는 똑똑똑 소리가 나면서. 네.
그리고 달라진 점은 조이콘 특성을 살리기 위해 십자 버튼이 버튼으로 또 분리가 됐어요. 마지막 구성품이네요. 닌텐도 스위치 독입니다. TV로 연결할 수 있게 해주는 플라스틱 6만원인가 5만원짜리 플라스틱 덩어리고요. 닌텐도 스위치 로고가 이렇게 씌워져 있습니다. 뒤에를 한번 열어보시면, 자, 여기 AC 어댑터, 잘 안 보이네요.
오.
자, USB 그리고 HDMI 아웃. 요거를 6만원에 팝니다. 솔직히 전 이거 동의 못하겠어요. 이거 그냥 TV로 연결시키는 건데 6만원이라니 어쩔 수 없죠.
그럼 36만 원 중에 저거네. 6만 원.
일단 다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손이 진짜 엄청 떨리거든? <laughs> 이해됩니까?
아니요?
지금 평온하세요?
예? 예.
저 지금 터져.
지금 말할 게 없어서 너무 편하네.
제가 다 하죠.
나는 아는 게 없어서.
이 박스는 나중에 AS를 위해 소중히, 아주 소중히 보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총 구성품은 이렇게 설명서, 조이콘 스트랩, 조이콘 2개, 조이콘 그립, 닌텐도 스위치 본체, 독, 그리고 충전기, HDMI 어댑터. 이거는 제가 따로
패키지로. 네.
패키지로 받은 게임입니다. 자, 이제 한번 스위치 전원을 켜보러 가시죠. 와우!
본 영상은 홈쇼핑이 아님을 알려드리는 바입니다.
스위치 한번 대망의 스위치 전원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원 버튼 안 보이지만 여기 있고요. 갑니다. 3, 2, 1. 오! 닌텐도!
닌텐도.
입니다. 오!
닌텐도 스위치. 한번 보여주시고요.
꼈잖아. 꼈잖아! 반대로 꽂았나?
아니요.
오! 오!
오, 소리가?
오!
음악?
오! 자, 왔습니다. 일단 본체 언어는 한국어를 지원하지 않고요. 여기 한국어 English가 대신 있습니다. 이거라도 있는 게 감사해야죠.
심각하네.
지원하는 소프트웨어에서만 한글로 표시합니다. 시스템 언어는 영어입니다. 자, 지역 설정. 여기가 중요한데, 한번 그 미국 지역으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본 지역은 이미 하나 계정을 만들었기 때문에. 자, 이거는 뭐 동의한다는 건데, 이거 동의하고 개인 이용 약관. 자, 지금 와이파이를 찾고 있습니다. 오, 연결됐습니다.
소리가 찰져서.
와이파이 깔끔하네요.
좀 대박, 좀 대박.
자, 일단 시간 설정입니다. 서울이 있을 거예요, 여기는.
전
서울.
자, 이제 Connect to TV, TV에 연결하는 것입니다. 자, 한번 TV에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 잠깐만, 이 미쳤어, 이거.
뭐야, 왠데, 왜.
1,000회 달성!
오, 감사합니다, 여러분.
와, 여러분 정말 감사드립니다.
자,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TV 모드로 연결하는 모습입니다. 넣었어. 전원을 안 켰네?
전원이 켜져 있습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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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떴다! 떴다! 뭐로 할까요?
잘생긴 거.
제 북미 계정이니까, 와, 엄청 많네요. 여울. 전 여울이 가장 좋기 때문에.
쟤도 있네?
누구?
저기 막 광부 아저씨.
광고 아저씨?
요구르트 좋아하고.
광고할까요? 뭐 할래? 저는 일단 여울로 할게요. 백그라운드, 배경색도 설정할 수 있습니다. 지금 모니터에 그 사운드가 안 나는 이유는 모니터에 지금 스피커가 탑재되어 있지 않아서 이따가 소리 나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배경은 회색. 배경도 하나하나 설정할 수 있네요. 오케이. 닉네임. 오케이. 오, 나이키 ESA. 뭐지? 아, 이거 로그인 해야 되는데 제가 이거 계정 만들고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가슴을 데인 것처럼 눈물에 패인 것처럼.
오야, 시작했습니다.
피치성 상구.
오, 분위기 있어. 오, 오, 진동, 진동, 만져봐. 오,
내가 널 죽이겠다. <laughs> 받아라!
오, 야야야야.
오.
나 스트랩 끼시고 손목에. 자, 또 납치했겠죠?
맨날 하던 납치. 마리오가
오, 한국어 나온다.
이걸로 끝이다!
오, 모자가! 아이씨. 오! 이번 소재가 모자가 중심인 만큼 모자가 굉장히 많이 나온 것 같습니다.
마리오가 성우 안 바뀌었네. 오.
오, 모자를 밟았고요.
이 몸은 피치와 결혼식 올리고 권한다 마리오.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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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모자가 날아가는 모습입니다.
예쁘다. 벚꽃 같다. 벚꽃.
봄바람이나.
오!
오야. 어? 자, 모자 주인공.
부끄부끄?
어? 오, 목소리. 오. 어? 잠깐, 뭐야?
닌텐도 스위치로.
어? 아닌데? 일단 제가 먼저 할게요.
어우씨.
둘러보기.
점프.
오씨. 뭐야? 어디가? 야, 뭐야? 자, 점프. 뭐야? 오이씨, 자식.
튜토리얼.
어디 도망가?
오디세이.
야, 어딨어? 저기 있다. 어이씨. 왜?
넌 누구냐? 녀석들이랑 한 패가 있냐?
잠깐만, 밝기 좀 높일게. 너무 어둡다. 너무 밝나, 이거? 어?
그냥 해. 편집하면 조절해. 야, 나. 잠깐만. 끔찍한 일을 당했구나. 근데 우리 왕국도 아까 그 쿠파 몬스터 습격을 당해서 내 왕도 납치됐어. 어, 귀엽다. 엘사. 바로 배를 타고 쿠파를 찾아가려 했는데 보다시피 이런 상태라. 하지만 낡은 배라면 옆 왕국에 아직 남아있을 거야. 저 탑을 위해. 아, 뭐야. 분명 그 팀 맞지?
오. 모자가 힘을 합치네요. 어? 응?
안 어울리나? 그럼 이건 어때? 이거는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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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 CF에 봤던 모습이네요.
마리오는 말을 못해. 캐피를 동료로 맞이했다.
일단 잠깐만. 2인 플레이.
인플레이. 인플레이 시작하기.
오! 자, 한번 종이나라와 2인 플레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
좋아, 좋아. 좋습니다.
여기 어디냐? 뭐 해야 돼, 우리? 우리 뭐 해야 돼요? 코인이 있네요. 어? 아.
오!
오, 모자로 이걸 액션을 할 수 있습니다. 지금 뭐 하는 거지?
몰라요. 이래서 어시스트가 중요합니다.
일단 쿠파 결혼식 포스터가 있고요.
예? 그러니까 어시스트가. 여행 팁. 모자를 던져 홀드. 높이 쌓인 나무 상자를 부수고 싶을 때나 요걸 누르고 싶을 때 빙글빙글 돕니다.
아, 니가 눌러서. 오, 그렇지. 저쪽도 가볼까요? 안녕하세요.
목소리가 미니언즈?
탑 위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레버를 당겼습니다. 오, 진동이.
오,
잘했어. 자, 미니 굼바. 오씨, 뭐야. 아, 이 점프키. <laughs> 모자로 여시네.
문을 부숴버리네.
오, 모자탑 내부. 모자탑으로 들어왔고요. 오, 꾹 눌러, 꾹 눌러.
오, 이거 좋아. 이런 거 좋아.
그렇지. 코인도 먹고. 한번 둘러볼까? 뭐야? 어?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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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
뭐야?
캡처 보드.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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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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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저 무슨 도라에몽도 아니고 개구리가 돼버렸고요. 개구리를 캡처했다.
오바. 오, 엄청 높게 점프하고요. 개구리의 그런 특징을, 오우씨.
오, 옥수수도, 옥수수, 옥수수.
야, 모자 던져! 모자 부셔! 부셔! 부셔, 씨. 옥수수, 빵! 그렇지. 그렇지.
위로 올라가.
알았어.
위로 올라가라.
굼바 무시할게요.
무시해야지.
<laughs> 타격감이.
트램펄린?
어우씨. 오!
오, 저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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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그렇지.
회복이 됐습니다.
좋습니다.
오! 그렇지!
오, 6개.
자, 이제 개구리로, 아니 다시 마리오로 출발.
좋습니다.
오, 아씨. 갑자기 점프를. 그렇지. 오, 첫 보스. 아닌가?
뭐야?
얘네들이 쿠파의 결혼을 계획하는 몬스터들입니다.
보스가 말아주긴 했는데 진짜로 방해하는 거냐? 우리는 두 분의 결혼식 도우미!
우리들도 보물은 차지했으니까 이번 연구는 볼 일이 없지만 방해꾼은 처리가 가볼까? 자, 덤벼라!
오, 야. 안녕하세요. 모자 3개? 오. 자, 첫 보스전입니다. 자, 먼저, 오! 아, 이렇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야, 하트, 하트, 하트. 됐습니다.
아, 쉽네. 오우, 야, 뭐야. 오, 뭐야. 죽여! 모자, 모자, 모자. 모자를 던져서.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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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밟아, 밟아, 밟아. 밟아. 그렇지.
그렇지.
뭐야.
쉬워.
쉽네요.
튜토리얼이었네, 지금까지. 너무 잔인한데? <laughs>
오, 뭐야. 이걸 캡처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
오, 광고에 나오던 그 장면인가요?
오. 자, 지금까지 마리오 오디세이.
슈퍼마리오 오디세이.
마리오 오디세이 간단히 한글판으로 된 거 플레이해봤는데요. 앞으로도 기회가 된다면 유튜브에 오디세이 플레이 장면 계속 올릴 것 같습니다. 오, 폭포왕국.
폭포 왕국 다이너폴.
오씨. 귀여워, 캐릭터가. 오. 오, 진동.
영화 보는 것 같아. 첫 파워문.
오. 첫 파워문 어딜까요?
귀여운 거. 어떠지?
자, 아까 말한 취소하고 바로 파워문 간단히 플레이해봤는데요.
휴, 드디어 도착했네. 여기가 아까 말한 옆 왕국이야.
재밌죠?
전설을 캡처해서 오는 바람에 뭐 맞은 줄 알았어. 이 왕국 어딘가에 오래돼 알고 있었는데 여기였더라?
야, 되게 잘 자막했네요.
어디였더라?
자, 첫 번째 왕국, 폭포왕국입니다.
오, 저 뭐야?
오, 오. 여기 공간 있어. 뭐야? 오, 야.
오, 저거는
보라색 코인이고요. 이걸 많이 모으면 모을수록
어떤 왕국에서 뭐 화폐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코스튬을 살 수 있습니다. 코스튬 이쁜 거 많으니까 많이 많이 찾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지, 딱 걸렸어. 그렇지.
오,
여기 이렇게 또 코인이 숨겨져 있고요.
도넛, 도넛.
자, 이렇게 모자를 이용해서 지형을.
마시멜로?
멍멍이.
제 이름 뭐야?
뭐야?
오!
오! 오!
오, 뚝배기 깨네, 강아지. 해봐, 한번.
자, 한번.
돌 깨봐.
여긴 것 같아. 하나, 둘, 셋! 오!
파워문을 획득했습니다.
한번 획득하러 가볼까요?
바나나 같기도 하고 슈퍼문 같기도 한데.
이야.
오.
첫 파문. 뭐야? 이제 끝?
이 애니메이션 또.
폭포 위에 그랜드문.
자, 이분은 와, 파워문을 찾았어. 이건 여러가지 움직이게 하는 에너지 덩어리야. 대단하지?
자, 지금까지 닌텐도 스위치 언박싱 영상과 슈퍼마리오 오디세이 한글 잠깐 해봤는데요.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종이날아 어떠신가요?
네. 이게 일단 제 건 아니라서 많이 못 해볼 거지만 일단은 엄청 빌붙어서 살 거고요. NH에. 다음에도 여기 폭포 위에 모시기 한번 계속 플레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종이나라의 나이키
그리고 종이나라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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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라사대.
였고요. 감사합니다. 종이날아 닌텐도 스위치 편에서 마리오 카트, 오디세이 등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와.
뚝배기 깨네 이거. 마지막 단계에 올라와 버렸습니다. 업데이트가 시즌2로 돼버려서
천장에 있어요. 아니, 가운데 사장.
죽여.
벌써.
중간으로 아야 둘 다 억울 걸렸으니까 그렇지. 와봐.